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너지를 주는 남자 엄창근입니다. 대한민국의 된다일풍을 몰고 엄창근입니다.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자, 이 시간의 주제는 하루라도 배움을 게을리 하지 마라. 게을리한 그 순간부터 산송장이 되는 것이다. 자, 우리가 배움을 멈추면, 그죠? 배움을 멈추면, 배움을 게을리 하지 마라. 게을리한 그 순간부터 산송장이 된다 했잖아요. 내가 게을리 한다고 해서 왜 산송장이 되냐는 거죠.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지금까지 우리는 학교만 졸업하면 배움이 끝이죠. 더 이상, 공부를 하지 않잖아요. 그죠? 물론 이제 그 중에 뭔가를 이루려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에게, 그죠? 자기 개발이란 이유로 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어때요? 자, 이걸 시청하시는 많은 여러분, 내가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TV나 보고, 그죠? 그냥 사는 대로, 지금 내가 지금 사는 대로 지금 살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그죠? 사는 대로 살면, 그죠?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는 말도 있어요. 그렇듯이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살아가야 되는데, 보세요. 내가 생각했죠? 내가 생각을 하고 내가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내가 살다 보니까 내 사는 대로, 그죠? 내가 살고 있는 대로 생각이 맞춰지는 거예요, 생각이. 예, 어떤 삶이 더 좋은 삶일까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은 생각하는 동물입니다. 생각하는 동물이잖아요. 그런데 사는 대로 내가 맞춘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결과는 일어났고, 그죠? 결과는 일어나서 그게 맞추는 거죠. 이게 쉽게 말하면 내가 어떤 이런 감정적인 것이 일어난 거에 대해서 내가 이성적으로 변명을 하는 거죠. 근데 이성적으로 내가 뭔가를 계획하고 거기서 내가 몸이 가는 게 아니라, 그죠? 우리는 늘 이렇게 뭔가 사고치고 나서 변명할 수 있는 그런 능력들이 더 탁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너무나 있잖아요. 계속 대학을 졸업을 하고, 그죠? 그 이후부터 어떤 학습 활동, 그러니까 뭔가 배운다는 거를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예, 그렇잖아요. 뭐 요즘은 유치원이죠. 유치원부터 쭉 이렇게 대학원까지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 무슨 또 공부를 하려고 있잖아요. 몸부림을 치겠습니까? 그렇지 않나요? 그 내가 그 공부를 안 해도 내가 지금 살아가는데 크게 문제가 없는 것 같아. 그러면 더 이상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하지 않는 거죠. 그런데 삶이란, 삶의 공부는 다른 부분이에요. 삶의 공부는 이게 내가 한순간조차도 내가 게을리하게 되면 내가 그 게으름 때문에, 자, 게으르다는 건 뭐예요? 게으르다는 것은 움직임을 가지지 않는다.
움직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죠? 천천히 내가 그냥 이렇게 가면 되는 거를 내가 그죠? 이렇게 속도가 늦어졌죠. 이렇게 게으르다는 거죠. 아예 움직이지 않는, 그냥 그곳에 그대로 정체되어 있는, 고정되어 있는 그런 상태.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고정되어 있으니까 움직임이 없죠. 움직임이 없는 것은 움직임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인물, 그죠? 고인물, 물이 흘러야, 그죠? 물이 흘러서 시냇물이 강물이 되고 강물이 바닷물로 가니까 이게 물이 이제 흐르면 그렇게 계속 흘러서 바다로 가는데, 고인물은 어때? 고인물은 그 안에서 점점 점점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그죠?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내 그 웅덩이는 썩죠. 점점 썩어가는 거죠. 그죠? 그렇게 썩어가는 것처럼 우리가 이 배움을 하지 않는다는 것은 내가 점점 그러한 과정으로 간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배움은 학교에서 배우는 그런 지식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진리, 지혜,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겁니다. 내가 밝아지기 위해선, 내가 밝아진다는 건, 내가 이렇게 진리에 가까울수록, 진리를 알면 알수록 나는 점점 에너지를 받고 우리가 더 좋아집니다. 우리가 말하는 깨달음 있잖아요. 깨달음. 내가 뭔가를 자꾸 깨달으려고 하면 할수록, 깨달으려고 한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요, 내가 자꾸 움직이다, 시간이 움직이는 것처럼, 그죠? 시간이 움직이는 것처럼 나 또한 계속 움직인다는 겁니다. 근데 내가 그 일을 안 해. 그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 뭐 깨달음이라는 게 뭐 어떤 산에, 그죠? 절에 있잖아요. 스님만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일상생활에 이 배움이 계속 그냥 이렇게 가야 돼요. 왜냐하면 내가 자꾸 깨달으려고 할 수는 없잖아요. 본인이 깨달으려고 할수록 삶의 질이 올라갑니다. 삶의 질이. 왜 올라갈까요? 궁금하시죠? 여러분 궁금하시죠? 자, 궁금증 풀기 전에 여러분 좀 더 하시죠. 좀 더 어떻게 해요? 자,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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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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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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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도와주십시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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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미를 선사하기 위해서 제가 좀 계속 이렇게 하는데요. 예, 언짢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혹시라도 기분이 나쁘실 수도 있으니까요. 예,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예, 자, 보세요.
왜 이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이 배움을, 그죠? 가져가지 않는, 학교에서 말하는 그런 지식 말고 깨달음을 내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하려고 행위를 하면 할수록 내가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움직이게. 내가 움직이게 되니까 내 안에서 자꾸 밝음이 계속 나와요. 밝음이. 근데 우리가 지금 사실 어떤 살아가다 보면 내 주위도 마찬가지고 뭐 방송 어떤 <laughs> 모든 매체들이 어떻습니까? 좋은 얘기 하나요? 나쁜 얘기를 하나요? 나쁜 얘기가, 그죠? 나쁜 정보들이 더 많이 우리한테 들어옵니다. 그 나쁜 정보들이 나를 지배를 하고 있으니, 그런 정보들이 나를 지배를 하고 있으니 내가 내 자신이 좋을 리가 있겠습니까? 늘 보는 게, 예를 들어서 보세요. 내가 좋은 생각을 한 사람은 좋은 말이 나옵니다. 좋은 표현이 나옵니다. 근데 나쁜 생각을 하는 사람은, 그죠? 나쁜 것들을 보게 되면 보는 게 그대로 나오게 돼 있어요. 우리는 그렇게 되어 있어요. 먹으면 먹은 것대로 나옵니다. 좋은 걸 먹으면 좋은 게 나오고요. 나쁜 것을 먹으면 나쁜 것이 나와요. 그럼 여러분들은 지금 어떤 것을 드시고 계세요? 어떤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어떤 행동을 하고 계십니까? 내가 먹은 대로 다 나온다고요. 그대로 나와요. 그래서 그 사람을 보면 그 사람이 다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부분도 내가 공부를 하지 않고 모르면 아무리 봐도 안 보입니다. 보이지를 않아요. 그래서 내가 더 지혜로운 삶, 그죠? 지혜로운 삶을 살고 싶지 않습니까? 지혜로운 삶. 지혜로움을 산다는 것은 내가 그것이 내가 먼저, 내 자신이 먼저 그런 삶에 익숙해져 있어야 되고 그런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런 배움을 내가 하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혜로운 사람, 그죠? 지혜로운 자가 되는 겁니다. 지혜롭다는 건 사실 별게 아니에요. 뭔가 지혜로우려면 뭔가 공부를 막 어마어마하게 하고 뭐 책을 보고 가면서, 그죠? 책을 봐가면서 지식을 습득을 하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 게 아니에요. 진리는 있잖아요. 진리 공부는요, 진리라는 것은, 배움이라는 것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보세요. 아침에 해가 뜨죠? 아침에 해가 뜹니다. 저녁에 해가 지죠? 지죠? 이게 진리예요, 진리. 이게 지금까지, 그죠? 수백, 수천 년, 수만 년이 똑같이 일어난 일이잖아요. 그죠? 이렇게 절대적인 거, 절대적인 게 진리잖아요. 변하지 않는 거, 변하지 않는 거, 그죠? 그런 것처럼 배움이란 내 주위에 늘 존재를 합니다. 뭐 특별한 걸 뭐 이렇게 우리가 해야 되고 뭐 특별한 공부를 이런 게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막 진리 그러면 무슨 뭐 사이비 종교 뭐 어쩌고 안 좋은 쪽, 안 좋은 쪽으로 있잖아요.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지 않다. 알면 알수록 내 자신이 삶에 큰 있잖아요. 큰 도움이 돼요. 큰 도움이. 예. 그리고 에너지라는 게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알면 알수록 내가 있잖아요. 이 삶이 좀 재밌잖아요. 삶이 요동치고. 그러니까 내가, 근데 사람들마다 이런 게 있어요. 어떤 제가 봤는데요. 어떤 깨달았는데, 자신을 깨달았대요. 깨달았는데 너무 무거워. 너무 무거우신 분들이 있어요. 예. 그 깨닫게 되면, 제가 깨달은 바로는, 저는 늘 가볍거든요. 가벼워서 어떻게 되냐? 이게 내 가벼움이 바깥으로 드러나니까 밝아지더라. 내가 밝아지니까 주위를 어떻게? 주위를 밝게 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너무 내 자신이 왜 그럼 주위가 밝아졌을까요? 주위가 밝아진 것은 내 자신이 즐겁고 행복하고, 그죠? 너무 어떤 내 삶에 너무나 만족하고, 그죠? 만족하기 때문입니다. 만족하고, 그래서 더 그랬기 때문에 더 많이 내가 배우려고 계속 하는 거예요. 우리가 말하는 평생 교육이라는 말이 있듯이 저는 저뿐만 아니에요. 저뿐만 우리가 여기 저희들이 배우는 과정들이 평생 교육입니다. 평생. 왜? 한순간도 있잖아요. 여기 보시면 한순간도 있잖아요. 내가 배움을 게을리한 순간 그때부터 산송장이죠. 산송장. 내가 지금 많이 공부를 했어요. 공부를 하고 내가 깨달았단 말이에요. 깨달았어요. 그래서 막 깨달았으니까 내가 전에 깨달아 보니까 깨달음이 별게 아니더라. 그렇죠? 깨달으면 별게 아니에요. 별게 아니라서 깨달음을 우습게 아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습게 알아요. 그죠? 그러면 내가 그것을 우습게 아는 순간 내 자신이 떨어지는 겁니다. 내 자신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그게 무슨 기쁨이 있겠습니까? 행복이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을 거잖아요. 내가 그 깨달음을 귀하게 여기고, 그죠? 귀한 선물이잖아요. 근데 그게 그 순간에 끝이 나는 게 아니에요. 깨달음은 끊임 찰나 찰나 찰나에 끊임없이 내가 깨달아가는 사람은 그렇게 해야지만 살 수가 있습니다. 왜? 시간이 멈추지 않잖아요. 여러분, 시간이 멈춥니까? 시간이 멈출 수 있습니까? 그죠? 시간이 멈추지 않잖아요. 그렇듯이 우리의 배움이 멈추는 순간, 시간이 멈추면 어떻게 돼요? 세상이 정지죠. 정지. 배움도 똑같습니다.
배움도 있잖아요. 이 공부도요, 배움도 내가 게을리하고 멈추면 그 순간 끝이에요. 점점 나는 시간이 지날수록 퇴보해 갑니다. 퇴보해가. 근데 내가 전에 배운 게 있으니까 그걸로 가지고 살아가는 거죠. 시간이 계속 흐르는 것처럼 내가 알고 있는 지식들, 그죠? 그런 것도 마찬가지로 버려야 됩니다. 왜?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 어떻게 돼요? 계속 저항이 생기죠. 이 속에서 계속 끊임없는 배움들은 계속 생깁니다. 그럼 그 많은 것들이 들어오잖아요. 들어오는데 내 안에 꽉 차 있어. 내 안에 배움이, 내가 과거에 배운 것들이, 지식들이 꽉 차 있으면 이 새로운 것들 내가 받아들일 수 있나요? 못 받아들이겠죠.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새로운 것을 못 받아들이니, 그죠? 과거의 지식으로 내가 똑똑하다 하면서 만족을 하면서 그 속에 내가 살아가는, 결국 나는 과거와 살게 되는 거예요. 과거와 미래와 살아야 되는데, 그죠? 내가 현재와 미래를 향해서 가야 되는데, 현재 내가 지금 이 순간에 내가 살아야 되는, 존재하고 살아가야 되는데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과거에 묶여가지고 과거에 산단 말이에요. 과거에. 시간은 멈추지 않습니다. 멈추지 않는 것, 멈추지 않기 때문에 나는 끊임없이 가야 돼요. 가야 된다고. 근데 어때요? 근데 어떻습니까? 끊임없이 나는 자꾸 과거로 되돌아가는 회귀 현상을 일으키는 거죠. 예, 왜? 배움이 싫고 귀찮으니까, 힘드니까, 그죠? 여러 가지 이유를 자꾸만 대어서 자꾸 배움에서 멀어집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정말 있잖아요. 배우면 배울수록 에너지는 더 넘쳐나고요. 더 삶이 복받쳐서 기쁨이 넘치고요. 너무너무 행복합니다. 그걸 아셔야 돼요. 그런데 잘 모르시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것을 알게 됨으로써 끊임없이 배움을 하고 있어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대한민국에 제가 된다 열풍을 일으키고 있다고 했잖아요. 계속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어떻게 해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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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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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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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사랑합니다.